안녕하세요. 하하하. 이렇게 말하면서 찍는 영상 너무 오랜만인데 일단 스킨케어부터 해줄게요. 지금 이제 겨울이라 가지고 너무 건조해서 스킨케어 라인을 아예 싹 바꿨거든요. 이 제품인데 SKIN1004 마다가스카르 센텔라 프로바이오시카 에센스 토너. 이게 갈색 병이고요. 요즘, 요즘 너무 건조해서 토너팩 같은 것도 자주 해주고 있고 그런데 오늘은 메이크업을 할 거니까 토너팩으로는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찹찹찹찹 해줄게요. 콧물 같은 그런 제형이거든요. 그래서 속건조를 엄청 확 잡아주는 그런 제형인데 저 같은 건성분이시라면 공감하시겠지만 겨울에는 진짜 속건조가 뒤집어지거든요. 그래서 속, 속건조를 좀 확 잡아줄 수 있는 이렇게 보시면은 엄청 에센스 같은 느낌의 토너예요. 그래서 약간 좀 촉촉 이렇게 해줘도 좀 되게 촉촉하거든요. 자기 전에는 이걸로 토너팩도 하고 토너팩 한 다음에 이렇게 찹찹찹찹찹찹 이렇게 해줍니다. 근데 영, 영상이 너무 오랜만인데 제가 살이 엄청 쪘거든요. 이 얘기를 굳이 왜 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좀 근황 얘기하면서 메이크업 해볼게요. 이걸 진짜 너무 좋아요. 속 건조를 진짜 완전 싹 잡아주는 그런 수분이라서 금방 날아가 버리는 그런 수분이 아니라 진짜 이렇게 꽉 잡아주는 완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 발라줄 제품은 이 제품입니다. 제가 받아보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차이가 보이죠? 여기가 쓴 거거든요. 여행 갈 때도 이걸 가져갔어요. 그래서 진짜 많이 썼는데 보통 기초 한 통을 여러분 얼마 정도 쓰시나요? 이렇게 단기간에 많이 쓴 게 처음인데 이것도 밀도 있는 좀 점도가 있는 그런 제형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이런 제형이거든요. 콧물 제형? 콧물보다 조금 더 진득한 그런 제형인데 이런 제형이 또 엄청 촉촉하단 말이죠. 음. 이렇게 수분 폭탄 이런 느낌인데 이거를 발라줄 거예요. 근데 이게 신기한 게 뭐냐면 겨울 기초템들 보면은 엄청 촉촉하긴 한데 메이크업 전에 바르기엔 너무 무겁고 흡수도 안 되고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거는 속건조를 확 잡아준과 동시에 겉에 피부를 좀 쫀쫀하게 모찌모찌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제형이라서 메이크업 하시기 전에 바르기에도 엄청 좋습니다. 하나도 안 밀려요. 겨울철 스킨케어 제품으로 진짜 완전 추천드리는 제품이고 보면 여기 이마 부분은 벌써 수분이 다 흡수가 됐거든요. 피부를 쫀득쫀득하게 만들어준다고 해야 되나? 베이스 메이크업이 엄청 쫀쫀하게 잘 먹게 해주는 그런 느낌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저 탈색 또 했어요, 여러분. 탈색하고 영상 처음 찍죠?
음, 머릿결한테 좀 미안하긴 한데 알겠어요 하고 싶은데. 크림도 이 제품 제 기초를 싹 이 라인으로 바꿨거든요. 그래서 크림도 요거 발라줄게요. 크림도 이렇게 약간 뭐라 그러지? 엄청 꾸덕한 느낌은 아니고 점도가 있는 그런 제형이거든요. 이렇게 메이크업 하기 전에는 너무 많이는 안 발라주고 자기 전에 나이트 케어 할 때는 엄청 이렇게 많이 올리고 자면은 다음날 아침까지도 촉촉함이 남아있답니다. 그리고 뭔가 특별히 뭔가 향 같은 것도 안 느껴져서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도 충분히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 막 좀 뭐가 나고 있거든요. 여기도 이렇게 나고. 흡수가 금방 되는데 흡수가 완전히 다 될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고 이제 베이스 메이크업으로 넘어가 봅시다. 요즘 매일매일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요건데 퓨이 쿠션 글래스 내추럴 공일 호 페어 글래스 컬러입니다. 요게 좀 촉촉하고 과하게 유분기가 있진 않고 그런 느낌이라 요즘 매일매일 쓰고 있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제가 붉은기가 좀 있잖아요. 금방 커버해줍니다. 아니 여러분 저 벌써 스물여섯 살이에요. 어떡해요? 나이가 왜 이렇게 빨리 먹죠? 열여덟 살 때 유튜브를 처음 시작을 했거든요. 그럼 지금 팔 년 차라는 소리예요. 물론 팔 년 차라고 말을 할 만큼 뭔가를 많이 하진 않았지만 지금 이 영상 너무 오랜만에 찾아오는 거지만 저 아직 제가 스물두 살 같거든요? 근데 벌써 스물여섯이래. 이제 빼도 박도 못하는 중반이 넘어갔죠? 오늘은 맞다 맞아 이제서야 얘기하지만 오늘 메이크업은 제가 요즘 진짜 매일매일 하고 다니는 그냥 완전 데일리 메이크업인데 약간 데일리 필승 메이크업. 이렇게 하면 무조건 오늘 좀 밖에서 거울 봤을 때 좀 괜찮은데 약간 이런 생각 드는 그런 메이크업. 약간 영상을 안 올리는 동안 메이크업이 많이 바뀌기도 했고 그래서 그거를 그냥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는 시간대가 어떻게 되실지 모르겠지만 한밤중에 렌즈를 끼고 카메라를 켜고 이렇게 혼잣말을 하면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이 머리색이 제가 탈색만 한 게 아니라 탈색을 했다가 금발로 잠깐 있다가 보라색 머리를 했었어요. 보라색을 했다가 빠졌는데 이렇게 완전 하얀 백 은발로 빠져버렸지 뭐예요. 마음에 들어. 근데 조만간 또 다른 색 할 거예요. 염색하는 것도 브이로그를 찍어볼까요? 찍어야지 당연히. 밤에 촬영하니까 붓기가 좀 내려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살이 쪄서 붓기인지 살인지 구분이 좀 안 되기도 해요. 간만에 말하면서 영상을 찍는 거라 재밌네요. 이렇게 이마까지 꼼꼼스하게. 사실 눈썹 탈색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눈썹이 진짜 두껍고 이게 숱도 많잖아요. 이게 지금 그나마 깎아서 좀 없어 보이는 건데 눈썹도 뿌리가 자라요, 여러분. 당연히 자라겠지. 아무튼. 그래서 분명 탈색을 했는데 금방 다시 제 깜장 눈썹으로 돌아왔지 뭡니까? 화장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진짜 베이스가 엄청 쫀득쫀득하게 잘 먹었어요. 보이시려나? 마음에 들어요. 제가 메이크업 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베이스거든요. 아무튼 그 다음에 컨실러를 해줄 건데 이거 더샘, 더샘 컨실러 중에 다크업 베이지라고 오 호 제품 중에 이렇게 핑크빛으로 되게 밝은 컬러가 있거든요. 요게 약간 하이라이팅 효과 주면서 커버도 좀 해주기 좋을 것 같아서 요거를 사용해볼게요. 그냥 퍼프, 요거 피 쿠션 퍼프 사용해서 이거를 이렇게 발라가지고 요즘 약간 하이라이팅 하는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요즘에는 하이라이팅에 완전 진심이 됐어요. 요즘 하이라이터 예쁜 거 너무 많잖아. 오프라 하이라이터 진짜 갖고 싶거든요. 근데 집에 하이라이터가 오만 개 있어요. 그래서 과연 이걸 사도 내가 잘 쓸까? 이거 보이시죠? 차이. 보면 여기 확 밝아졌죠? 이렇게 하면 좀 쉐딩하고 나서도 좀 효과가 더 극대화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겠지요? 오프라 하이라이터 매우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콧등에도 해주면 좋겠죠? 아, 나이를 먹으면서 여기 팔자주름 지금 이게 양쪽에서 조명을 쏘고 있어서 안 보이시겠지만 나이를 먹으면서 팔자가 이렇게 깊어지고 있답니다. 그래서 팔자 부분에다가도 이렇게 하이라이팅 한번 넣어주면서 옆김도 한번 해주고 하이라이팅까지 좀 해주면서 커버도 좀 해주고, 그리고 제가 요즘 매일매일 사용하는 파우더를 보여드릴게요. 요겁니다. 캔메이크 제품인데 이건 제가 최근에 일본에 가서 사온 제품이거든요. 근데 하나만 사온 걸 후회하고 있고 다 일본어로 <laughs> 써있어서 사실 모르겠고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라 뭔지 다들 아실 것 같긴 하거든요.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안에 이렇게 여러 가지 빛깔로 파우더 밝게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이게 되게 밝다 보니까 이렇게 보시다시피 하이라이팅, 제가 요즘 집착하는 하이라이팅이 한 번 더 되고, 저를 오랫동안 지켜봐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물광 피부 이런 거 안 좋아해요. 그래서 겨울이지만 얼굴이 쩍쩍 갈라져도 매트한 거를 선호한답니다. 제가 되게 좋아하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퓨에이 푸딩팟 중에 베이비라는 컬러예요. 이걸 최근에 제품을 받았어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요거 핑거 퍼프 다이소에서 천 원에 한 세네 개 들어있었나? 요거를 한번 발라볼게요. 이게 좀 되게 좀 파우더리한 그런 제형이라 파우더하고 위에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블러셔 위치를 약간 여기 가운데에서부터 약간 올라가게 눈 밑까지 할 때도 있고 매번 다른데 크림이나 이런 팟 타입의 블러셔를 바르면 물든 것처럼 이렇게 표현이 돼요. 이게 좋습니다. 근데 파우더 위에 해도 괜찮네요. 나쁘지 않네요. 블러셔를 해주면 되게 이렇게 물들듯이 채와 같이 표현이 되고요. 살짝 해서 코끝에다가도, 끝 블러셔는 항상 해왔던 것 같아요. 그쵸? 턱 끝에다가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색감을 맞춰주는 편이에요. 요즘. 이렇게 해주면은 블러셔까지 끝이고, 오늘 렌즈를 평소보다 작은 걸 껴가지고 조금 더 못생겨 보일 수도 있거든요. 양해 부탁드리면서 눈썹을 그릴게요. 좀 밝은 컬러로 그려줄 거예요. 이거는 웨이크메이크 Natural Hard Brow Pencil 삼 호 내추럴 브라운 제품이고요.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 이건 지금 약간 탈색된 눈썹이랑 안 된 거랑 좀 섞여있죠? 저는 눈썹이 두껍고 숱이 많은 편이다 보니까 그냥 제 눈썹 라인 따라서 채워주기만 합니다. 전체적으로 좀 깔끔해 보이게끔만 이 정도만 그려줍시다. 그 다음에 좀 더 메이크업 완성도를 높이고 싶을 때는 이것도 제가 일본에서 사온 캔메이크 브로우카라거든요. 컬러가 몇 호이지 이게? 십이 호, 십이 호인데 이게 일본에만 있는 컬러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제가 일본에만 있는 컬러라 그래서 샀던 것 같거든요. Ash brown? 베, 애쉬 베이지? 이런 색인데 막 밝진 않아요, 엄청. 큰 차이는 저도 못 느끼겠긴 하거든요. 아까 눈썹 그렸던 요 브로우 펜슬로 애교살을 한번 그려줄게요. 약간 눈을 조금 이렇게 했을 때 나오는 이 부분 밑에다가 이게 컬러가 되게 자연스럽거든요. 이것도 일본에서 사온 캔메이크 아이 섀도우 베이스예요. 요것 아마 다들 일본 여행 뭐 꼭 사와야 될 화장품이라 검색하면 다 나오는 그건데 그래서 저 산 거거든요. 사실 근데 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크게 모르겠어요. 크게 모르겠는데 촉촉한 타입의 베이스예요. 눈 위에 바르면은 이렇게 좀 밝아지면서 뭐 어떤 분들은 요거 바르면은 섀도우가 좀 더 이렇게 발색이 좀 더 예쁘게 잘 올라온다 뭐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눈 밑에 그렸던 애교살이 조금 옅어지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요즘 매일매일 사용하는 팔레트가 있어요. 홀리카홀리카 마이 페이브 무드 아이 팔레트 문이라는 컬러인데 쿨한 그런 느낌의 컬러들인데 요즘 메이크업이 좀 바뀐 게 있다면 눈 위에 섀도우를 진하게 하지 않아요. 예전엔 좀 진하게 했던 것 같거든요. 섀도우를 발라줄 건데 여기에 있는 컬러 중에 요거 있죠? 약간 베이스 컬러? 이거를 눈두덩이 위에 최대한 이렇게 넓게 이렇게 깔아줘요. 어, 안 진하게 한다면서 오늘 왜 이렇게 진해졌지? 아, 아이, 아이 메이크업 섀도우 베이스가 이 정도로 깔아주고 최대한 넓게 넓게 이렇게 퍼트리면서 언더에도 똑같이 해줘요. 언더를 이런 식으로 눈 전체적으로 깔아주면 됩니다. 제가 이거 베이스 효과를 잘 모르겠다고 했잖아요. 뭔가 섀도우가 좀 발색이 더 잘 올라가는 것 같기도 하고 섀도우는 이 정도까지만 해줘요. 요즘 이렇게 그냥 one 컬러로 끝냅니다. 섀도우는. 이제 요즘 아이 메이크업 말고 쉐딩을 먼저 해줄게요. 요즘 코 쉐딩을 이렇게 좀 플랫한, 좀 비교적 그렇게 크지 않은 작은 브러쉬로 하거든요. 쉐딩 제품은 아무거나 써도 되지만 저는 투쿨포스쿨 모던 컬러 이거 쓸게요. 저는 두 가지 컬러를 대충 섞어서 쓰는데 너무 진해지지 않게 좀 조절을 해주시고 여기 있죠? 여기 콧대 여기 옆에 옛날엔 여기서부터 했잖아요. 요즘에는 여기를 이렇게 좀 콕! 어머 너무 진해졌네? 요, 요런 식으로 해줘요. 좀 더 잘 보이게 하려고 약간 오버한 것도 있거든요. 이걸 좀 풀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안쪽으로 풀어주는 게 아니라 이거를 이런 모양으로 풀어줘요. 이게 꺾이는 느낌으로 이렇게 풀어줘요. 코로 조금 경계를 없애줄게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 부분을 좀 이렇게 이어주고 섀도우랑 여기까지 안 가요. 예전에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했었거든요. 요즘에는 이렇게 눈앞에서 코를 약간 조각하듯이 요즘 쉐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망할 때도 많아요. 망할 때도 많지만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고 또 코끝 끝을 여기 지금 섀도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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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러셔 바른 쪽 옆으로 이렇게 아래로 가게끔 이렇게 하면 콧대가 되게 오똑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끝에도 이렇게 좀 해주고 여기 사이는 그냥 한 번씩 그냥 슥슥 쓸어주는 정도? 약간 좀 얄쌍해 보이는 느낌으로 요즘엔 쉐딩을 합니다. 멀리서 보면은 이런 느낌? 짧아 보이게 하는? 중간부를 짧게 하는 그런 느낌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코가 시작되는 느낌으로? 원래는 여기서부터 했었는데 이렇게 눈 앞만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턱 쉐딩은 원래랑 똑같이 해줘요. 턱 쉐딩은 턱 쉐딩은 이렇게 둥글둥글 굴려가면서 전체적으로 그냥 음영감을 주는 해줍니다. 이 정도 해준 다음에 아이라이너를 그려줄게요. 아이라이너도 키스미 제품이고 일본어라고 써, 일본어로 써있네요. 히로인 메이크 워터프루프 뭐 어쩌고저쩌고인 것 같아요. 예전보다는 좀 덜 길게 빼거든요. 이렇게 올려서 그립니다. 이 정도 눈꼬리가 올라가 보이도록 이렇게 해줍니다. 간단하죠? 섀도우 팔레트에 있는 여기 이 컬러 혹은 이 컬러 좀 진한 컬러로 이런 완전 플랫한 브러쉬에 묻혀서 아이라인을 스머징 해주면서 여기 이렇게 다르잖아요. 요거를 이렇게 맞춰서 눈이 훨씬 깊이가 있는 느낌을 줄 수가 있죠. 앞트임 효과를 원한다 할 때는 여기 요즘 이 쌍꺼풀 라인 앞쪽 있죠? 겹치는 라인. 여기를 마찬가지로 진한 섀도우로 좀 예전에는 막 아이라인으로 막 이렇게 앞에 뾰족하게 내리고 막 이랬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그냥 섀도우로 좀 가볍게 이런 느낌, 이 정도? 이 정도로 해줍니다. 멀리서 봤을 때 아이라인이 이런 느낌. 약간 예전보다 좀 메이크업이 전체적으로 좀 깔끔하게 하고 있거든요. 섀도우는 정말 깔끔하게만 하고 그 위에 아이라인을 이렇게 스라락 해주고 앞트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조금 진한 섀도우로 이렇게 살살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언더를 오히려 진짜 열심히 하고 있는데 underline에 따로 쓰는 아이라인이 있어요. underline에 쓰는 아이라인 따로 있어요. 이런 컬러 라이너인데 이거는 투쿨포스쿨 제품입니다. 컬러 아이라이너가 달려있는데 이걸로 underline을 그립니다. underline을 이렇게 눈 앞머리부터 뒤쪽까지, 그러니까 좀 언더를 채워주는, 약간 애교살 범위까지 가도 괜찮아요. 불그리불그리한 느낌을 주는. 이렇게 하면 눈밑이 붉어졌죠? 이렇게 해주고 좀 블렌딩이 필요할 땐 뒤에는 이 브러쉬로 블렌딩을 해주기도 하는데 저는 잘 안 합니다. 블렌딩이 필요할 만큼 진한 컬러가 아니라서. 이것도 근데 일본에서 <laughs> 일본에서 사온 게 너무 많죠. 죄송합니다. 펜슬 라이너인데 되게 픽스가 잘 되고 엄청 한 번 나오면 뒤로 백이 안 되는 제품이라서 정말 조금 빼서 뒤트임을 그려줘요. 아까 발랐던 그 붉은 라이너를 이어서 이렇게 그러니까 한 눈동자 중간쯤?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런 느낌으로 뒤트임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영상으로 보니까 뭔가 되게 부자연스러운 것 같기도 한데 실제로는 자연스럽거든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언더를 해주고 이제 하이라이터를 해줄게요. 이 하이라이터가 사실은 저는 그 리찌라는 슈레피에서 나온 브랜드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게 되게 오래됐어요. 오래돼가지고 이제는 아마 판매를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 판매를 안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좀 일시적으로 나왔던 제품인가 봐요. 그래서 그거 근데 그게 진짜 빔이 완전 뿜뿜이라서 좋은데 어 그거 대신에 좀 쓸만한 거를 가져와 봤거든요. 또 일본 거네요. 근데 이거는 한국에서 구한 제품이에요. 아마 한국에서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요건데 쉘핑크라는 컬러예요. 사 호이고 요것도 트위터에서 누가 좋다 그래서 사봤는데 요걸로 한번 제가 평소에 하는 하이라이터를 해볼게요. 요런 모양의 총알 브러쉬 같은 걸 준비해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묻혀요. 묻혀서 요즘 많이 하는 눈 앞머리 하이라이터 있죠? 그걸 해줄 건데 바로 눈 앞머리에다 이렇게 해버리면 눈이 되게 막혀 보이고 눈 앞머리 좀 떨어진 여기 쉐딩과 눈 앞머리 사이 여기를 눈 모양 따라서 이렇게 그어줘요. 오, 이거 괜찮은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보이죠? 빔이? 똑같이 이쪽도 이렇게 눈의 곡선에 따라서 이렇게 그려주는 거예요. 좀 옛날보다 메이크업에 디테일들이 생겼다고 해야 되나? <gasps> 어머, 너무 예쁘잖아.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하이라이트 사실 오늘 처음 써보는 거거든요. 제가 원래 쓰던 리찌가 이제 안 나오는 것 같아서 그거를 대체할 만한 걸 찾다가 이걸 바르게 된 건데 너무 괜찮아. <gasps> 쉐딩과 눈, 아, 완전 눈 여기 사이를 밝혀주세요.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야. 저는 좀 핑크빔을 좋아하거든요. 핑크빔을 좋아해서 약간 핑크빔인 홀리카 홀리카 탄젤로라는 컬러인데 이게 보면은 화이트지만 사실은 핑크빔이거든요. 요거를 또 발라가지고 반짝반짝하게 빔 여기 위에다가 한 번 더 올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빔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바뀌어요. 여기랑 여기랑 약간 묘하게 다르죠? 핑크빔으로 바꿔줍니다. 저 이거 홀리카 홀리카 요거 제주도 갔다가 애월, 애월, 애월이 아니다. 올레, 어, 올레 시장에서 정보 따였어요. 거기 일하는 직원한테. 그 직원분이 되게 속닥속닥 속닥속닥 옆분이랑 얘기하시다가 저한테 혹시 그 핑크 하이라이터 뭐예요? 이래가지고 <laughs> 이거 홀리카 홀리카 섀도우라고. 하이라이터는 아니고 예, 섀도우인데 저는 하이라이터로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해주고 코도 전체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요거 쉘핑크 요거 이렇게 발라서 빔을 주고 싶은 곳에 주는데 전 여기 콧대 맨 위 이렇게 등이랑 아 진짜 이거 바르니까 오프라 하이라이터 더 사고 싶다. 진짜 엄청 반짝반짝하죠? 이게 무슨 일이니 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 코끝 블러셔가 좀 날아가잖아요. 블러셔를 조금 더 해줍니다. 이렇게 더 해주고 이 홀리카 홀리카 있죠? 좀 묻혀서 코끝에다가 여기다 좀 묻혀줘. 핑크빔을 더해주는 거죠. 립도 요즘 좀 열심히 오버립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립 라이너 같은 걸로 먼저 이렇게 입술 산, 입술 산 부분에다가 이렇게 콕 콕 찍어줘요. 꼬리 끝 있잖아요. 입꼬리 끝부터 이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여기 옆으로도 좀 연장이 되는, 여기까지 내 입술이 되는, 가운데는 이렇게 틱틱 그어서 지금 입술이 실시간으로 커지고 있죠? 여기 밑에랑 위에랑 비교해보면 이렇게 입술 끝에 하고 블렌딩을 해서 이 경계를 좀 없애주면서 자연스럽게 입술을 좀 커 보이게 하는, underline은 입술 밑에 그어주고 입꼬리를 잘 그려줘야 여기까지가 내 입술이다 같은 느낌이 들어요. 입술 필러도 맞고 싶어. 평소보다 입술이 훨씬 커 보이죠? 근데 부자연스러워도 좀 나중에 수정을 하면 괜찮거든요. 입술이 확 커졌죠? 좀 입술 각질이 있어가지고 그냥 발라보고 싶었던 색깔 모부병 유발 이런 베이스를 전체적으로 약간 립 라인 그린 쪽까지 해서 해주면 입술이 빠밤 하고 커졌죠? 원래 제 입술이 큰 것처럼. 원래 입술 되게 작거든요. 이렇게 하고 이제 포인트 컬러를 넣어줄게요. 요거! 요것도 요즘 핫한 것 같더라고요. 저 이거 그 뭐지 올리브영 그 뭐 금액 채운다고 산 건데 십 호 데드로즈 컬러를 좀 진한데 안쪽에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입술이 엄청 커졌죠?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잠깐 배터리 충전하고 온 사이에 마스카라를 끝냈고요. 마스카라는 에뛰드 요거랑 픽서랑 페리페라 마스카라 발라서 이렇게 해, 햇살같이 해줬고, 요즘에 또 애교살을 되게 열심히 만들고 있거든요. 애교살을 만들겠습니다. 애교살 만드는 거? 애교살 그리는 라이너인데 이게 진짜 편해요. 이렇게 몇 번 그어주면 애교살이 짜잔 생깁니다. 이렇게 해주고, 요즘 또 제가 자주 쓰는 게 투쿨포스쿨 프로타주 펜슬이거든요. 애교살에 프로타주 펜슬 요거 클래시 휘그 요거를 눈 밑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분홍빛을 더해주면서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엄청 밝은 펜슬도 있어요. 그 샤이닝 린넨이란 컬러인데 아까 바른 이 핑크보다 조금 더 좁은 영역에, 옛날에는 글리터 되게 반짝반짝하게 발랐었는데 요즘에는 또 담백하게 깔끔하게 애교살을 주는 게 좋더라고요. 끝! 이렇게 해주면 제가 요즘 하는 필승 메이크업 끝입니다. 하이라이터를 입술 위에다가도 해줘요. 조금 묻혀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줍니다. 그럼 끝이에요. 이렇게 해주면은 저의 요즘 필승 메이크업 끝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 좀 빠르게 찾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 렌즈를 좀 더 큰 걸 꼈으면은 메이크업이 더 이렇게 뿜뿜해 보였을 텐데 오늘은 렌즈 작은 걸 껴서 좀 아쉽네요. 끝! 안녕!